네, 안녕하세요.
자기 팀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고.
아니야, 걔네들은 개개인 그 민족 그런 게
대현입니다. 네, 오늘
아, 그리고
아니, 비디오.
파크라라 해보겠습니다.
치킨값만 내. 나머지 내가 낼게.
지금 밖이니까요. 네, 다른 말도 보내주시지만
그렇지 뭐 추신수 있지. 뭐
치킨값 2만 원 미리 내고.
저는 계속
강정호 불쌍한 새끼들 아파서 안 나오잖아.
진행하겠습니다.
강정호.
응.
줘.
저기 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처음에는요, 여기서 너무 많이
거기니까 어디 있는 거야?
여기서
엄마, 이거 왜 그림이 안 나와?
모르지, 엄마.
엄마, 왜 그림이 안 나오냐고.
튕겼습니다.
엄마!
잠시만요.
제 500 하나만 주세요.
네,
엄마, 왜 그림이 안 나오?
네, 갈게요.
엄마 뭐 500 안 시켰어?
엄마, 왜 그림이 왜 안 나와요?
어휴, 여기가 제일 어렵단 말이야.
엄마도 모르지.
그래, 간다.
나와라 뿅. 병돌이 시도가 안 될 때.
야, 안 돼.
그럼 나는 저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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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저
네.
언니 베비바
네, 제발, 안 되네.
베비바 베비바 베비바
아, 날아줘라, 날아줘라. 아니, 물약을 주세요, 물약을 주시오. 점프 강화를 주시오.
감사합니다.
점프 강화 됐네. 네. 딱 가야지. 네. 네. 야. 잠깐, 나 여기 한번 갔었는데. 아, 맞다. 그래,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아이, 뭐야, 씨.
배고프다.
사모님,
첫풍강 없앨게, 그냥. 씨.
아, 여기서 여기.
알았어, 씨. 예. 아.
좋습니다.
100으로 간, 점프강화 100으로 가면 사기죠. 4대4분. 멀어.
사장님,
아.
저 봐봐.
어쩌! 이거 좀 어렵습니다. 저한테 좀 안 되네요. 자, 그래가지고요. 여기서 할게요. 여기 딱 스폰 포인트 딱 쓸게요.
맛있는 거 해준다 그랬잖아.
딱 스폰 포인트 쓸게요.
육고기 한번 먹으러 가야지. 강원도도 한번 가고.
강원도? 강원도 왔어.
사장님 저는 육고기를 별로 안 좋아해. 육고기도 안 좋아해.
짜!
육고기는 당 있잖아. 당이 싫어.
아!
너 그거 다 시켰구나.
내가 배를 아이큐
네.
해봤는데, 아우, 내가
네. 네.
저거 있으면 좋은데.
물음표에다가 나머지 그림 하나 붙인 거야.
뭐예요? 강원도.
야! 저거 겸 스폰 포인트 한번 쓰죠.
100을 넘었어.
짜!
아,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짜!
나 정철이
저거 겸! 저거 겸. 예. 아.
뭘 어떻게 해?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좀 안 돼. 정철이
저거 겸이네요. 극혐이라도 너무 극혐.
이거 못해?
그냥 한 개 부정했습니다. 이것도 못하면.
양념장 양념 주지.
어.
앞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정수해.
어여! 네, 여기랑, 여기랑.
정수해.
한번.
그거 걱정이 안 돼.
예.
미친다, 미친인데.
잠시만요. 저 이제 임내 바꾸고 오겠습니다. 임내요. 예, 임내 좀 바꾸고 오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임내 바꿨습니다. 임내 이름은 OAO3333로 바꿨습니다. 임내임이요. 그렇죠. 이제 임내임은 OAO OAO3333.
여기가 저기
오. 아.
노가리
역시.
여기 그 무슨
올라.
고급도 무슨
아, 고읍동이요.
자. 오.
양주 고읍.
오, 네. 10대기 간 걸. 스폰 포인트까지 빨리 가야 되는데.
7단지.
아. 아, 스폰 포인트 가고 싶다.
그치.
어.
안 먹어?
아. 예.
가는 의정부
OAO33333.
얼마나?
자,
아,
이거 부숴보자, 그럼.
얼마나 좋아.
아, 불편하네요.
아, 내가 산다고 왔으면 내가
제발, 여기만 가면.
얘기만 뭐라 <laughs> 어제 내가 그랬잖아.
여기만 가면! 아! 허.
계약금 10,000원 받았다 그랬잖아요.
OAO3333. 거의.
전화가 한 통.
오케이. 극혐! 왔다, 왔다. Spawn point. Spawn, spawn, spawn. 벌써. Spawn, spawn. Spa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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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awn.
10만 원짜리 10만 원씩
OAO333333 으로 바꿨습니다.
점심에 5만 원짜리 저녁에 5만 원짜리 먹는 거 10만 원 하루에 써.
그러지.
저는 이제 이걸로 출발할 거예요!
내가 그랬더니 내일 없으면 굶어. 대신에 있을 때 사 먹고 그러는 거야.
이거! 와, 되게 어려운다.
10만 원 굶으셨어 또 아침에.
그리고,
사장님 뭐 미끼야 사장님. 10만 원 줄 알았는데 100만 원 안 받아도 돼.
와, 용암에 갈 수 있습니다.
그건
제가 했어!
근데 얘기만 너무 착하잖아.
안 돼!
아빠 없어 그랬지.
아!
나도 그래도 나도 돈 없는데 샀으면 어떻게 그래.
아.
아, 사모님 또 또 안 먹는 거 아니야?
아!
대신에 꼭 그래. 걔는
아! 아, 점프 왜 안 돼?
뭐 5만 원짜리 10만 원짜리 또 점심에 5만 원짜리 혼자 사 먹고 저녁에 5만 원짜리 하나 사 먹고 뭐 5만 원짜리 어디 갔어?
이거 끝나고 한번 봐봐야 되겠어. 점프가 아까 여기 안 되네. 아, 좀요. 아, 뭐! 아, 이거 솔직히 너무 어렵네요.
사장님 스타일 아는구만. 뭐 한번 먹으면 맨날 4, 5만 원씩 맨날 먹잖아.
솔직히 이거 무려 쓰겠습니다, 씨.
그러니까 그렇게 푸짐하게 먹으라는 거야.
야야. <coughs> 이거요. 이거요.
알았어, 고맙다.
인사 안 해?
잠시만요.
너 인사 잘한다 야 너.
네. 와.
어?
저녁으로.
쳐다도 안 보였는데.
시저가 또 없었습니다.
먹고 설거지하고 나온 거야.
에이씨.
괜찮아, 어디 가냐?
점프도 안 눌러, 근데.
다리는 다 하나씩 물었다.
얘도 벌써라.
아, 괜찮아요.
오늘 바로 지금 밥 먹고 설거지 하는데 전화가 온 거야.
아는 척도 안 하잖아.
어머니.
야, 근데 그거는 사장님 맨날 저 사모님 다 기억 안 된대.
엄마도 밥 먹었지. 우리 엄마 오늘 저기 동네 할머니 계셔서 어디 시장인지 몰라도 전철을 한 번 갈아타고 버스를 타고 그러고 갔다 왔대.
아니까 어슬렁어슬렁.
어디로?
몰라. 노인네들 어디가 싸다 그랬대.
괜찮아.
그래서 쫓아갔다가.
사장님 노래방 걸려
아, 그러니까 내가 다시는 가지 말라 했어.
자, 네.
아니, 싸면 얼마나 싸다고 그렇게까지 뭘 엄마 차비가 더 나와.
어렵네요.
절대 가지 말래.
와, 7%만
근데 어른들은 금방 되냐.
근데 정작 엄마가 사고 싶은 거 하나도 못 산 거야.
했잖아.
그래서 내가 1년 시장 같으면 멸치도 사오지.
이게 스폰.
멸치를 사고 싶었는데 할머니들이 도망다녀서 쫓아다니냐고 잊어먹을까 봐.
아, 너무 어렵네.
그래서 옷도 사고
망했다, 6번.
수고하셨어요.
싶었는데 옷도 못 사고.
하고 제가요.
나.
그래서 내가 카드는 아침에 줬거든.
잘 먹었습니다.
가서 쓰라고.
수고하세요.
근데 시장이랑 카드도 못 사고
네.
어!
엄마 돈 다 쓰고.
가셨나봐요?
땅!
사모님 바닥 한번 까세요. <laughs>
아니, 나 우리 오빠는
네.
엄마, 내 후거는 없어?
어!
두부를 싸가지고 갔더라고.
내 후거 없어?
쏴주세요.
싸.
뭐?
배불러요.
뭐가?
배불러요.
와, 뭐야, 이거 맞춰야
엄마 내가
먹어, 한 개만
돼?
배불러서 안 먹는다.
먹어.
안 먹었으면 좋겠어.
야, 오늘 엄마가 맛있는 거 줄까?
어! 맞췄다, 한 번.
오빠 거 왜 안 떠?
소갈비?
몰라요.
삼겹살 먹었어?
한글.
뭐야, 이거.
너는 사람 부를 줄 모르구나.
어.
아, 삼겹살 먹었으니까 이게 지금 치킨이 눈에 안 들어오지.
올해 간만에 한 근 다 먹었어.
괜찮아. 사람 부를 줄 모르지?
네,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원래 한 근을 못 먹거든. <laughs> 근데 한 근을 다 먹었어.
사람 부를 줄 모르지?
네, 안 될까요?
나는 삼겹살 먹은 지 좀 꽤 됐는데.
맛있는 거 먹을 때는 부르는 거야.
이게 안 될까요?
대현이 슬쩍 전화 생각하고 싶은데 올래? <laughs> 이러는 거야. 그 도로로 따라가잖아. 너 인생 공부 다시 해야 되겠다.
이거 부셔야 되는데.
네.
이렇게요. 됐습니다.
저 재밌더라고 하는데.
뭐야? 너 왜 있어? 나 스폰 좀 하자.
차 있어서 하는데
옷이 2016년도 옷인가?
됐어요.
달력은 달력인데? <laughs> 몇 년도 달력인가?
알겠네요.
내 달린 거 보니까 2010년 아니네.
오래된 거야, 옷.
이모 딱 옷 안 맞으면요.
또 사다리가 있네요.
여기 달력 보면 뜨잖아요.
사다리로 이용해.
그 뒤에다 두 번째 준 다음에요. 거울로요.
아, 달력 쓰라고?
응, 거기다.
누가 안 맞는데?
근데 이게 요일이 다르잖아, 요일이.
나이스.
거기다.
사다리 설치했습니다.
거기다 넣어.
이제 시계 가시겠죠.
넣어. 넣어.
서른이는 안 그랬다.
집에 있는 거 같아?
아, 그래?
아니, 신랑도 더 이쁜데? 그러니까 젊은 애 같으면 안 돼?
자.
안 예쁠
어, 안 예뻐.
오, 맛있어, 니지.
이모, 대현이랑 저 한번 갔다 와봐도 돼요?
저처럼 직업병 안 붙어봐.
안 돼.
나중에 아니면 개망신당해.
네.
아니요.
어저. 어저. 어저.
형이 뭐해?
안녕하세요.
얘는 100% 나온다 그래, 근데.
뭐 하는 거지? 응.
아니, 토요일이라 신랑이
네, 어저.
게임을 해야겠다.
아, 얘는
랄라. 랄라.
신랑이 신랑 떼놓고 와?
아니,
랄라.
이건 뭐야?
랄라. 안 돼.
얼마 전에 전화가 왔어, 일주일 전인가?
왜 앞에 빵빵하게.
스폰.
이게 스카이를 하잖아, 한다고 했잖아.
안
응.
신랑이 이제는.
날라간다.
쓴다고 연락처 가르쳐달라고 했나 봐서 내가 문자를
아니구나.
아마씨, 나 뭔가 좀 짜증나.
근데 얘는 뭐가 이렇게 궁금한 건지 자기 신랑한테 물어보지도 않아.
개굴 다 하겠어.
나한테 자꾸 물어보는 거야.
벌써 씨.
무슨 얘기했나 누구 신랑한테.
아니.
어디?
뭐 때문에 그랬나.
꽁꽁이네.
나도 아직 모르겠다. <clears throat> 뭐하냐?
불쌍해.
아, 저녁 먹으러 나왔어? 신랑이랑?
입에 내고.
시간. 저기 필요하지?
음,
2대2.
음.
나 영어 안 할래.
네, 이걸 안 하겠습니다.
알았어. 그럼 저녁 맛있게 먹어.
여러분, 끝나겠습니다.
음.